미국의 개신교 목사이자 설교가인 에이든 윌슨 토저는 철저한 십자가라는 그 책에 보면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적어도 네 가지의 굶주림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첫 번째는 거짓이 만연한 세상에 대한 진리에 대한 굶주림이 있고, 두 번째는 점점 미움과 갈등이 증폭되는 이 시대에 대한 사랑에 대한 굶주림이 있고, 세 번째는 불의가 법을 조롱하며 사회에 관영하는 것을 볼 때에 공의에 대한 굶주림이 있고, 네 번째는 우리 자신에 대해 늘 실수하고 넘어지기 때문에 용서에 대한 굶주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으로 탁월하고 본질적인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네 가지, 진리와 사랑, 공의와 용서에 대한 굶주림과 갈망은 지금도 우리 현실 속에 가득하기만 합니다. 요즘 몇몇 교회들로 인해 코로나십구가 재확산이 되면서 이 모든 원인을 한국 교회가 짊어지고 있습니다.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몇몇 교회들이 책임을 회피하고 자꾸 말을 바꾸고 정부의 방역 지침을 비협조적으로 나오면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불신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것은 어느 특정한 몇몇 교회들만의 문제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동안 사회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 우리 모든 한국 교회의 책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녀 사냥을 하듯이 서로를 정죄하고 원망하며 잘잘못을 따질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한국교회가 마음과 힘을 모아서 기도에 힘쓰고 이 위기를 극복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강팍해진 이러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먼저 믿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짓과 미움, 불법과 정죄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진리와 사랑과 공의와 용서를 더욱 갈망하면서 그것을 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에이든 윌슨 토저는 이 네 가지 진리와 사랑, 공의와 용서에 대한 굶주림에 대한 해답이 한 곳에 모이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십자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삶의 모든 굶주림과 갈증과 문제의 해답이 됩니다. 거짓과 믿음, 불법과 정죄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진리와 사랑, 공의와 용서를 만날 수 있는 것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발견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중심이요, 본질이요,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영어로 crux라는 이 단어는 문제의 핵심, 상황의 핵심, 본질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바로 크로스라는 십자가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No cross, no crown 이라는 말처럼 십자가 없이 영광이 없듯이 십자가가 없는 신앙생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기준, 중심, 본질, 핵심 전부가 바로 이 십자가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우리가 고난주간에만 묵상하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일 년 내내 매일 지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늘 십자가를 바라보고 붙들며 묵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떤 사람은 이 십자가를 단순히 고난의 상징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 십자가는 목걸이나 장신구의 일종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드라큘라와 같은 귀신을 쫓아내는 부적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말들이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단순한 인간적인 지식과 이성으로 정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고 낮은 수치스러운 저주스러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비밀과 신비는 이 세상의 어떤 지식과 논리와 철학으로도 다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것이죠. 어찌 우리 인간의 유한한 지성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이 십자가에 대한 사랑은 오직 성령의 지혜로만 우리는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든 영안을 열어주심으로 십자가에 담겨진 놀라운 사랑과 능력을 깨달아 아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있어서 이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십자가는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십자가는 고대 페니키아인들이 흉악범들을 처벌하는 사형 도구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오래 괴롭게 죽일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생겨난 사형틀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에는 인간의 잔인함과 악랄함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 당시 세계를 통치하던 로마인들은 아무리 흉악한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이 십자가형만은 면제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의미하는 이 십자가, 이 십자가는 이방인들에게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는 유대인들에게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죽은 시체가 나무에 매달려 있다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과 저주의 상징이요, 나약함과 실패와 비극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그 십자가에 누가 달려 죽으셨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바로 그 수치와 실패와 저주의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로 달리셔, 달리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기에 그 저주와 수치의 상징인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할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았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수치와 실패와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생명과 영광과 승리로 바꾸셨기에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폭발 복음 전문에 보면 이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한 좋은 예화가 있습니다. 전쟁 중인 러시아 제국에 식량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 부족한 식량을 자꾸 훔쳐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가르시아 장군은 누구든지 이 식량을 훔쳐가다가 잡히면 끔찍한 채찍질을 가하겠다고 엄포를 내렸습니다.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식량을 훔쳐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잡고 보니 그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가르시아 장군은 고민에 사로잡혔습니다. 원칙대로 어머니에게 채찍을 가하자니 늙으신 어머니가 돌아가실 것 같고 그냥 넘어가자니 군기가 잡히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다가 드디어 결정을 내립니다. 채찍을 가하라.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어머니 대신해서 채찍을 맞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가 아니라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해야 하셨기에 그 십자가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완전한 사랑이 교차하는 곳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과 공의를 확증하셨습니다. 사탄은 늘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니면서 우리가 범한 죄의 목록들을 낱낱이 기록합니다. 요즘은 사탄도 기술이 발달, 발달해서 스마트폰이나 고프로 같은 장비로 실시간으로 우리의 죄를 영상으로 찍는다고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모든 죄의 목록들과 그 모든 죄의 현장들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면서 이에 합당한 중형 선고를 내려달라고 고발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고발하는 사탄에게 십자가를 꺼내 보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보이시면서 이 사람의 모든 죄는 내가 이미 십자가에서 다 갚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가 없어서 무죄를 선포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여전히 틀림없이 죄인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독생자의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보시면서 우리에게 무죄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결코 값없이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십자가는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요, 한량없는 사랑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 있어서 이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 있어서 이 십자가는 사명이요, 절정이요, 목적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의 사건을 복음서 전체의 삼분의 일을 할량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생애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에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처음부터 십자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종종 내가 장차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때마다 엉뚱한 이야기를 합니다. 장차 주님의 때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예수님의 속도 모르면서 딴소리를 했습니다. 제자들이 이러한 예수님의 뜻을 몰라줘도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비아 돌로로사, 라틴어로 슬픔의 길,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홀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장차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혀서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이 십자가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주님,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결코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항변하며 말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이러한 베드로를 크게 책망하십니다. 그래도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한 것은 과한 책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로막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 그것은 누가 봐도 사탄의 이름에 틀림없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십자가가 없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크게 책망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생각하지 않고 십자가를 놓치고 있으면 얼마든지 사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내 일만을 생각하고 내 주장만 앞세우다 보면 우리도 얼마든지 사탄 노릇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십자가와 아버지의 뜻을 염두에 두시고 사셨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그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 라고 하면서 자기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였습니다. 십자가는 내 뜻과 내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아버지의 뜻이고 아들에게 맡겨진 지상 최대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지내시는 동안 세 가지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은 공생애를 지내시는 동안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역은 누군가가 대신할 수 있는 사역입니다. 랍비나 선지자나 제사장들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사명은 어느 누구도 대신하지 못합니다. 예수님만이 감당해야 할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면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에게 맡겨진 그 지상 최대의 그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예수님에게 맡겨진 사명이요, 그 생애의 절정이요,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무거운 짐이나 부담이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면류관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오늘 본문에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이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질 때에 왜 하필이면 나일까라고 불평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쳐 쓰러진 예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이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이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북아프리카 구레네라는 작은 시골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올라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지진이 나고 하늘이 캄캄해지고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백부장이 이는 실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들으면서 그는 이분이야말로 메시아일 것이다 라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 결과 이 구레네 시몬은 구원을 받게 되었고 그의 가정은 초대교회를 섬기는 쓰임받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이라. 여기에 나오는 루포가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들 루포를 가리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 그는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의 가정은 구원을 받았고 그의 가정은 초대교회를 위해서 쓰임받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이겠습니까? 십자가는 결코 부담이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세워지는 축복이요 면류관입니다. 옛날에는 여름 장마로 물이 불어난 개울을 건널 때에 큰 돌을 머리에 이고 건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돌의 무게 때문에 거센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큰 돌을 머리에 이는 것, 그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큰 돌을 이고 거친 물살에 있는 개울에 들어가면 그 큰 돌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닙니다. 상황이 달라집니다. 돌의 무게 때문에 떠내려가지 않고 비교적 자유롭게 물속을 걸어 다닐 수 있게 됩니다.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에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 그것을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거친 소용돌이 속에 들어가 보면 그 상황은 달라집니다. 우리는 거친 세상에서 십자가에서 새 힘을 얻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세상의 그 어떤 유혹도, 세상의 그 어떤 강한 물살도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하는 버팀목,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나 부담이나 저주가 아니라 우리를 자유케 하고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면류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이요 본질이요 핵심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십자가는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지혜이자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께 있어서 이 십자가는 사명이자 절정이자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부담이나 저주가 아니라 주님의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는 축복이요 면류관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사랑이 이 십자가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굶주림과 갈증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중에 혹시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거듭된 실패와 좌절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육신의 질병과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깊은 절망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세상을 원망하거나 우리의 부모나 아내나 남편을 탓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한다. 내가 이렇게 너를 용서하고 기다린다. 내가 이렇게 너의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담당했다. 내가 십자가로 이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그 십자가를 붙들며 늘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일본의 눈 깜빡이 시인인 미즈노 겐조의 시 한 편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친구여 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슬픔에 빠진 친구여, 구하라 구하라 구하라. 슬픔에 슬픔의 끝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외로움에 고민하는 친구여, 믿으라 믿으라 믿으라. 외로움에 외로움의 끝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슬픔에 신음하는 친구여, 올려다 보아라 올려다 보아라 올려다 보아라. 괴로움에 괴로움의 끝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슬픔과 외로움과 괴로움의 끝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하고 믿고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기쁨과 자유를 주시는 그 십자가의 능력을 항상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기꺼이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 십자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